천부는 뭐냐 하면은 하늘과 통하고 하늘과 하나 되고 내가 하늘이다라는 부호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천부경이라는 게 거의 다 수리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숫자로 거의 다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 천부경에는요, 정말로 인간스러운 게 없어요. 물론 사람 인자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랑애자가 없어요. 사랑애가 없고요. 그리고 뭐 더더욱 정 이런 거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무정한 법칙과 질서를 갖다가 어, 천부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부경은요, 삼무예요. 삼무. 첫 번째 무는요, 무한한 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는요, 무정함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가 무심함입니다. 예, 정이 없고요. 그리고 사사로운 마음이 없고요. 한계가 없습니다. 그게 천부경의 실체예요. 무한하고 무심하고 무정한 거. 예, 그래서 무한한 근원의 자리를 담고 있고요. 그러니까 무한한 근원의 자리를 저희는 일이라 그러기도 하고 한이라 그러기도 하고 천이라 그러기도 하죠. 그리고 무정한 땅의 이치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땅이 보면 정이 없어요. 딱 어때요? 내가 정성 들이고 노력한 것만큼만 하늘이 딱 응답을 하시죠. 농사 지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아무것도 안 심었는데 뭐 난리는 없죠. 그리고 심는다고 다 납니까? 가꿔야죠. 근데 또 가꾼다고 다 수확합니까? 요즘같이 비 많이 오고 장마 한번 지나가고 태풍 치면 어때요? 그 정성 들인 것도 또 어떨 때는 수확을 못할 때가 있어요. 땅은 무정한 이치를 담고 있고요. 사람은 정말 무심합니다, 여러분. 예. 무심한 게 사람이에요. 그리고 무심해야 합니다. 인간이 영적으로 계속 진화하다 보면 그렇다고 해가지고 매정해지는 건 아니에요. 매정해지고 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뭐 까탈스러워지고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영적으로 계속 진화하고 성장하고 정말 밝아지고 맑아지다 보면 이게 뭔가 집착하는 마음이 없어져요. 소유욕이라고 하죠. 자기애라고 하죠. 그런 것들로부터 굉장히 무심해집니다.
그게 수행의 깊이예요. 타인에 대해서 박해지는 게 아니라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무심해지는, 그게 이제 수행자의 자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무한한 하늘, 또 무정한 땅, 무심한 사람, 이제 이것이 담겨져 있는 것이 하늘입니다. 그래서 천부는 뭐냐 하면은 내가 하늘로부터 왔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천부경을 읽고 천부경을 알고 천부경을 쓰고 그리고 천부경을 통하여 영적 진화를 계속 이루어 간다라는 건 결국 바로 그 하늘에 부합하기 위해서입니다. 본래 하나의 자리에서 왔기 때문에 합의를 이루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원래 둘이었는데 하나 되려고 하면 얼마나 고단하겠습니까? 근데 본디 하나였기 때문에 본래 그 하나됨을 회복하는 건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부경을 봉독하면서 한계가 없는 자기 자신을 또 무정하고 무심한 그 자연의 이치와 본래 사람의 인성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 신성의 감각이 깨어있고 살아있으면요, 정말로 이렇게 전하는 그 순간에 부합을 하게 됩니다. 하늘과 하나가 되는 거죠. 우리가 나눠져 있던 시간 동안 내가 이 세상에서 인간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참 평생이 그리워. 이 그리운 마음 때문에 이 사람도 만나보고 저것도 사보고 뭐 어디도 가보고 막 그러는데 이 그리움이 완벽하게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은 정말 전하는 그 순간까지 그 알 수 없는 그 무언가를 계속 그리워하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요. 그게 바로 구도심이에요. 그게 이제 하늘에 대한 그리움이죠. 그리고 내가 왔었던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죠. 많은 소설이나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고향으로 돌아가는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끝없이 끝없이 헤매다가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가는. 하물며 이 한 생을 살면서도 내가 태어나고 자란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 열망으로 평생을 살아가는데 이 영혼이 시작된 그 천부의 자리로 내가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이 그리워하는 마음은 절대로 쌀데기 없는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 그리워하는 고귀한 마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살기 바빠도요. 그 그리워하는 마음은 안 없어져요. 그걸 여러분들은 소중하게 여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마침내 하늘과 부합할 수 있습니다.